처음 먹어봤어요, 이거?
네, 처음이요. 오.
我们的玉品佛跳墙。
아, 붙다, 붙다 점프.
부타 점프.
불도장이야? 네. 아이고, 맛있겠다.
보통은 이게 열한 서너 가지에 서른 가지 미만의 재료가 들어간대요. 그래서 오랜 시간 고아내는 건데 이분들이 보양을 하고 싶을 때 먹는 그런 건데 최대한의 열이 빨리 식지 않도록 저렇게 딱 주둥이를 작게 해서 보온을 하는 거야.
아. 헉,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게? 아니, 이게 뭐, 뭔지 눈으로 봐도 모르겠네?
이거 맛있다. 어.
뭐야 저게?
이게 뭐예요, 그럼 이게? 이게 뭐예요, 그럼 이게?
돼지 위.
어!
돼지 위.
아, 어떡할 건데.
이건 뭐야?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먹어. 힘난대.
아우. 아, 무슨 맛일까?
아우, 국물이?
약간 이 집 불도장 굉장히 진해요.
응. 음.
어떤 조미료도 안 넣은 것 같아.
어.
향신채도 별로 안 들어서 원 그 재료들에 들어있는 자기만의 냄새가 푹 우러난 것 같아.
음. 이거 먹으면 백 퍼센트 건강해지겠다라는 맛인데. 조미료가 없어. 네, 네, 그냥 뭔가 간은 소금 간만은 되어 있는데 원하는 양념장 간은 조금 안 되어 있는. 예.
부모님 생각나는?
맞아요.
아, 이건 부모님 사드려야겠다.
예. 오.
그냥 돼지갈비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이 불도장보다. 우린 보양을 그만하자.